어, 뭔가 약간 샷, 샷발이 미스날 것 같은 느낌이지? 아, 뭔가 막 샷이 빗나갈 것 같아. 왜 이러지 지금? 막 안 보여 막. 어떡해? 막 그 멀리 있는 게 좀 안 맞아요 지금. 오케이, 좋았어. 연습 안 해놨으면 이거 못 죽였다. 이거는 집 먹어버리자. 중앙. 오케이? 이거 먹을 거야, 이거 먹을 거야. 확실히 가. 이게 먹는 게 좀 더 낫겠나? 일단 가자. 이게 먹는 게 확실하긴 한데, 아씨, 고민되네. 저 집에 근데 지키기가 어려워가지고 이 집이 난 것 같기도 하고. 가면서 아씨, 이미 여기로 와버렸다. 망했다. 없나 본데. 잠깐만, 나갈 수 있어? 못 나가지. 여기 입구 없죠? 여긴 있는데 여기 저기 뚫려 있는 거야? 아니, 안 뚫려 있어. 어, 이 자리 꽤 나쁘지 않은데? 그냥 여기 있어도? 아니야, 나빠. 집을 먹긴 먹어야 될 것 같아. 근데 여기는 수류탄이 너무 잘 들어오는 자리야. 여기서 수류탄 넣으면은 한 방에 끝나는 자리라서 옆집을 먹어야 돼. 아, 그리고 나 석궁 쓰고 싶어. 요즘 왜 이렇게 석궁이 끌리지? 카구팔만 아니었으면 이거 석궁으로 바꿨다. 아, 진짜 석궁의 그 좋은 점을 너, 전파하고 싶어. 아, 근데 석궁이 진짜 원래 배그가 사운드가 진짜 중요하잖아. 근데 그 사운드를 지배하는 게 석궁인 것이죠. 아, 근데 큰일 났네요. 이거는 오토바이 가져가야 돼.
오리노린 요즘 사운드가 안 들려서 석궁이 좋다는 사람들이 있던데 좀 보여줄 수 있어?
<laughs> 기다려. 아씨, 비켜봐. 비켜, 이 자식아. 어, 석궁 좋죠. 근데, 아, 오케이. 근데 오늘은 말고 내일, 내일 다시 찾아와 주세요. 푸푸푸 프로님. 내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가게거든요.
이 자식.
어, 어, 왜요? 왜요? 여기서 겁나 빨리 날아가면은 슉 하고 여기로 이렇게 지나갈 수 있다 없다. 투표.
가능? 약간 될 것 같기도 해, 솔직히. 근데 이거 하다가 망하면은 그대로 망하는 거야. 안 되면 진짜 망해요. 간다. 샥! 빠차! 오케이, 됐어. 어디야? 어디야? 어디였어?
이건 된 것도 아니고 안 된 것도 아니여.
된 거요. 된 것이요. 큰일 났네. 애들 다 나한테 다 몰려오는데? 오케이, 확인. 하나만 찾으면 돼. 하나만 찾으면 돼. 하나 위치는 알아? 얘가 수류탄 여기다 던졌다는 건 저기 위에서 쐈다는 건데, 이쪽 라인만 아니면은 해보면 하고, 오른쪽 라인 잡았고 왼쪽 라인 잡았으니까 내가 보기에 이 밑에 하나 위에 하나인데? 아니면 위에 둘이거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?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확률이 더 큰데? 여기보단? 일단 이쪽 라인 아마 없을 거야. 그렇지? 아니면 집에서 지금 미쳤다고 안 나온 애들이 있을 수도 있어. 그쵸? 근데 밑에 있는 애는 보일걸? 각이? 여기 밑에 각이 안 나올걸요? 밑에는 보일걸요? 아마 위에 두 명인 것 같은데 이거? 여기 하나, 이게 얘가 돌았을 수도 있다. 근데 그거 인지해줘야 돼. 일단 여기 밑에는 절대 아니야. 돌아올 수도 있고. 살짝 피해주고. 살짝 피해주고. 어디야?
어디냐고. 어디야? 어디야? 저 나무 뒤가, 뒤, 뒤겠다. 일단 여기 하나. 저 뒤에 하나. 그리고 nice. 지지. 막판 이기고 갑니다. 깔끔 깔끔.